보통 우리는 별의 마지막이 질량에 따라 백색왜성, 중성자별, 블랙홀로 된다고 알고 있어. 오늘은 조금 전문적으로 왜 그렇게 되는지 얘기해볼게. 먼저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해. 원자는 원자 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원자 핵은 다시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지. 다시 그 둘은 쿼크라는 입자로 이루어져 있어. 이해했지? 모든 별들의 핵은 중력으로 인해 수축을 하려 해. 하지만 수축을 하면 밀도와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핵을 이루는 원자들은 버티지 못하고 쪼개져 서로 융합을 하게 돼. 이때 만들어진 에너지가 수축하는 핵의 중력을 버티게 되는 거지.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별의 핵이야. 근데 별은 핵융합을 하려면 높은 에너지를 필요로 해. 그 에너지에 도달하지 않으면 핵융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수축하는 거지. 수축하면 다시 밀도와 온도가 올라가겠지? 여기서부터가 중요해. 질량이 작은 별은 다음 핵융합을 이어갈 정도의 온도가 되지 못하고 다시 수축하게 돼. 계속되는 수축으로 원자핵과 함께 있는 전자들의 밀도가 최대치에 도달하면 전자들의 힘이 이 수축하는 걸 막게 돼. 이렇게 되면 중심핵은 수축도 멈추고 융합도 멈추게 돼. 비로소 백색왜성이 되는 거야. 내용이 너무 많아 중성자별과 블랙홀은 다음으로 미뤄야겠어.